안녕하세요. 국가인권위원회입니다. 오늘의 인권 영화 야근 대신 뜨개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큐멘터리 영화 야근 대신 뜨개질은 야근이 일상이 되어버린 직원들이 각자의 재능으로 할 수 있는 의미 있는 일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뜨개질을 시작하고 벌어지는 유쾌한 변화를 그린 작품입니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정답이 아닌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가는 이야기로 공감을 더해주는 영화 야근 대신 뜨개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느 토요일 휴일에도 출근한 그녀들은 이런 생활이 무언가 잘못된 것임을 문득 깨닫는다. 그리고 한 가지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기로 한다. 그것은 뜨개질. 헌 티셔츠를 잘라 만든 실로 삭막한 도시를 알록하게 만들자는 것. 자신들의 일상을 변화시키고 다른 사람들의 일상에 한순간이라도 다른 풍경을 주고 싶다는 그들의 도시 테러가 시작된다. 이 영화는 영화의 제목처럼 야근 대신 뜨개질을 시작한 직장인들의 모습을 담아냈습니다. 개인의 변화가 사회의 변화로 이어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영화 야근 대신 뜨개질에 나온 대사입니다. 다 야근이 문제야. 사람들 너무 피곤하고 우린 야근을 할 수밖에 없고 이제 이런 상황들을 좀 바꿔보면 어떨까? 재미나게 우리가 당장 할 수 있는 것들로부터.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는 인권도서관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